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네, 그 대단원 네 번째 짧은 문장 속 깊은 가르침에 대해서 어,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구 과, 십 과, 십일 과 어, 세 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구 과는 재치 있는 한마디, 십 과는 마음에 새기는 문장, 자, 십일 과는 천년의 지혜가 담긴 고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재치 있는 한마디는 속담에 관한 이야기고, 어, 십 과 마음에 새기는 문장은 격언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십일 과 천년의 지혜가 담긴 고전, 이 부분은 어, 논어와 맹자라는 그런 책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공자께서, 공자의 제자들이 엮은 논어, 그 다음에 맹자의 제자들이 엮은 맹자라는 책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짧은, 어, 짧은 문장을 한번, 어, 뽑아서, 어, 교훈이 될 만한 문장을 뽑아서, 어, 배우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십일 과입니다. 십일 과. 네, 그래서 이제 오늘 구 과 처음 첫 시간입니다. 구 과 첫 시간이고요. 어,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육십팔 쪽입니다. 네, 한번 우선 내용을 들어보시죠.
넷, 짧은 문장 속 깊은 가르침. 왜 배워야 할까? 짧은 말로 이루어진 속담, 격언, 명언, 명구에는 선인들의 삶의 지혜와 교훈이 함축되어 있다. 이러한 글은 열마디 말보다 큰 감동을 주기도 하고 일상생활에서 자신의 뜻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되기도 한다. 짧은 문장 속에 들어있는 선인들의 사상과 가르침을 알아보자. 이 내용을 배우면 나는 글의 의미가 잘 드러나도록 바르게 소리내어 읽을 수 있다. 문장의 구조를 구별할 수 있다. 문장의 유형 중 평서문과 명령문의 특징을 알고 구별할 수 있다. 글을 바르게 풀이하고 내용과 주제를 설명할 수 있다. 한자 문화권의 문화를 이해하여 상호 이해와 교류 증진의 태도를 지닐
네, 그 다음에 한문 기록에 담긴 선인들의 지혜와 가치관을 이해하여 건전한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배울 수 있다고 지금, 어, 읽고 있, 읽히고 있습니다. 네, 이 배우, 내용을 배우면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죠. 중요한 부분 먼저 살펴볼게요.
어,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바르게 소리내어 읽을 수 있다. 그리고 문장의 구조가, 문장의 구조라는, 예, 문장의 구조라는 어, 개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장의 유형, 유형 중에서 뭐예요? 뭐? 평서문이랑 명령문의 특징을 구, 알고 구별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글을 바르게 풀이하고 내용과 주제를 설명할 수 있고, 한자 문화권의 문화를 이해하여 상호 이해와 교류 증진의 태도를 지닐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건전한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내용을 우리가 배우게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국어 본격적으로 수업 진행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네, 우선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재치 있는 한마디. 이 단원에서 내 목표는 한문으로 된 속담을 풀이하고 언어 생활에 활용하기, 주술 구조와 주술보 구조의 문장을 바르게 풀이하기, 속담을 통해 한자 문화권 이해하기. 속담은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의 입을 통해 전해 내려온 짧은 말이다. 속담에는 비유적인 표현과 번뜩이는 재치가 담겨 있으므로 이를 활용하면 자기의 생각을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다. 한문으로 된 속담을 익혀 그 의미를 알고 일상생활에서 바르게 활용해보자.
네, 내용 잘 들으셨죠? 여기 효과적이라는 단어가 나오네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효과적. 어떤 목적을 지닌 행위에 의하여 보람이나 좋은 결과가 드러나는 또는 그런 것을 효과적이라는 말로 우리가 표현합니다. 효과적, 효과적 그러는데 효과적이라고 발음해도 상관없고요. 효과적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 속담에 대한 그런 개념을 우리가 배우게 되겠습니다. 그 전에, 네, 그 전에 생각, 생각 싹 틔우기 하고 새로 익힐 한자 우리가 봐야겠죠? 우선 새로 익힐 한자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글자는 쌓다저입니다. 저축, 저금, 저장 할 때 이 저자를 씁니다. 네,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방금 봤던 효과적 할 때 효자입니다. 본받을 효자입니다. 본받을 효. 네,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많이 쓰이는 글자죠. 열매, 과, 과, 결과, 과, 과실, 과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나무목이 부수라는 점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관역 적자입니다. 관역적. 적중하다 할 때 적자죠. 그쵸? 근데 이제 이 적자는 특별히 어, 명사의 뒤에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어휘가, 어미가 되겠습니다. 어휘가 아니라 어미. 형용사를 만들어주는 어, 어미가 되겠습니다. 관역 적자입니다. 효과적, 적극적, 소극적, 또 어떤 글자는 구체적, 추상적 할 때 이 적자를 쓰는 거죠. 자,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이 글자는 인칭 대명사 나오입니다. 나오. 일 인칭 대명사입니다. 자기 자신을 나타낼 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나오자입니다. 어, 이 글자 제부수네요. 엄청 복잡한데 제부수입니다. 얘는 코비입니다. 코비. 입이 인후과 할 때 이 비자를 씁니다. 코에 염증이 있는 거 뭐라고 하죠? 비염이라고 하죠. 상당히 고치기 어려운 질병인데, 예, 아무튼, 예, 이 코 비자를 이렇게 쓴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복잡하니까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자척입니다. 자척. 여기서 말하는 자는요, 어, 한자, 두자, 세자 할 때 그 자입니다. 예. 그래서 길이의 단위를 나타내는 그런 글자가 되겠습니다. 자척입니다. 보통 삼십 점 삼 센티미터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한자에. 그쵸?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등불 등자입니다. 오를 등자 옆에 불화를 붙여서 등불 등자가 만들어진 경우입니다. 네, 등불 등. 당연히 불이기 때문에 불화자가 부수로 쓰였다는 점, 네, 그거 주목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아니불입니다. 아니불. 네. 아니다 불자입니다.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글자고요. 보통 동사 앞에 쓰여서 뭐뭐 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아니불입니다. 이 아니불자 뒤에 첫 소리가, 다음 글자의 첫 소리가 디귿이나 지읒이 오면 아니다 불에서 부로 음이 바뀝니다. 불에서 부로 음이 바뀐다는 점 알아두시면 더 좋겠죠. 네, 넘어갑니다. 자, 이 글자는 해세 또는 나이세라고 합니다. 일 세, 이 세, 삼 세. 네, 이렇게 할 때 그 세자가 되겠습니다. 해세. 네, 이해되시죠? 당신의 나이는 몇 세입니까? 할 때 이 세자를 쓰는 겁니다. 그칠지가 어, 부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글자는 익히다 습, 습관 습자입니다. 익히다 습, 습관 습. 네. 날개 우자가, 날개 우자가, 네, 날개 우자가 뭐가 됩니까? 부수가 되는 거죠. 날개짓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쵸? 익히다 습 또는 습관 습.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어조사 우자입니다. 어조사 우의 부수는 특이하게 둘, 이가 되겠습니다. 어조사 우. 어조사 어하고 거의 비슷한 글자예요. 네. 어, 나중에 어, 설명할 때 잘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니다 행자입니다. 다니다 행 또는 행동하다 행자도 됩니다. 다니다 행, 행동하다 행. 아시겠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 시작하다 시자입니다. 그래서 앞, 이 시자랑 뒤에 행자를 붙이면 시행이 되겠죠? 시행하다. 처음 시자입니다. 처음 시, 시작할 시. 자, 그 다음에 어조사 어자입니다. 어조사 어의 부수는 모방자가 되겠고요. 앞에 어조사 우가 있었죠? 어디 있었죠? 여기 있었네요. 이 우하고 이 어하고는 용법이 거의 비슷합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조사 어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말씀 담이 되겠습니다. 말씀 담. 네, 말씀 담자. 말씀 담이니까 말씀 언이 부수로 쓰였네요. 네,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법, 법입니다. 법, 법. 법 무서운 줄 알아야 되겠죠, 우리. 예, 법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건 힘드니까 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법, 법의 부수는 물수가 되겠습니다. 삼수변이네요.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제목, 제입니다. 제목입니다. 제목. 표제, 제목할 때 이 제자를 쓰는 겁니다. 제목, 제의 부수는 머리, 혈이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성하다, 성자입니다. 이룰성 밑에 이게 뭐냐면 그릇 명자예요. 그릇명. 그래서 그릇에, 그릇이 풍성하다는 뜻으로 쓰이는 겁니다. 성하다, 번성하다, 풍성하다라는 뜻입니다. 성하다, 성. 그 다음 글자는 뜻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뜻은 의미가 아닙니다. 뭐뭐라는 의미가 아니고요. 무엇 무엇을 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여기서 뜻지는 의지라는 말입니다. 의지. 무엇 무엇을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아시겠죠? 네, 의지, 마음심을 부수로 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한 결과겠죠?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낮주입니다. 낮주. 주간 야간 할 때 이 주자를 씁니다. 네, 주간 야간 할 때. 글 서자, 책 서자와 거의 비슷하게 쓰이고 그림 화자하고도 헷갈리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다시 재입니다. 재활용, 재생, 네, 할 때 그 제자입니다. 네. 제자 이거 좀 어렵죠? 이거 한번 획수를 보실, 획수는, 필수를 보실까요?
네, 다 보셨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버금차입니다. 버금차. 이 버금이란 말 무슨 말인지 모르시죠? 어, 처음과 두 번째가 있는데 두 번째긴 한데 거의 버금가다라고 해서 첫째와 맞먹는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그래서 앞에 제와 뒤에 차를 붙이면 제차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렇죠? 버금차. 차석할 때 차자입니다. 이 등이라는 얘기죠. 네, 그 다음 장인공자 이렇게 씁니다. 장인공은 제부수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장인공은 제부수입니다. 그 다음 기운기자입니다. 기운기. 네. 기운을 느끼다. 감기죠. 감기. 네, 감기는 기운을 느끼다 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감기. 기. 기는 뭐다? 기운이란 뜻이다. 그 다음에 자, 이 글자 뭐예요? 치다 벌자입니다. 치다 벌자입니다. 정벌할 때 벌자입니다. 예. 정벌, 토벌할 때 벌자입니다. 네, 치다 벌. 아시겠죠? 그 다음 보십시다. 그 다음에 캐다 채자입니다. 캘채, 캘채. 나물채 앞에다가 손수를 썼습니다. 손으로 나무를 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캐다 채자입니다. 채집하다 할 때 이 채자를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 죽이다 살자가 나오네요. 죽이다 살. 네, 이, 글, 이 글자는 타동사입니다. 타동사. 죽이다입니다. 죽다가 아니라 죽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죽이다 살. 그 다음에 우러르다 앙입니다. 우러르다 앙. 추앙하다 또는 신앙. 네, 이렇게 이런 단어들로 쓰일 수 있죠. 우러를 앙자입니다. 그 다음 밀다 추입니다. 추진하다 할 때 이 추자를 씁니다. 밀다. 이해되시죠? 밀추입니다. 밀추. 그 다음에 자, 이 글자는 머무르다 정자네요. 정류장, 정거장 할 때 이 정자를 씁니다. 머무를 정자입니다. 주정차 금지구역 할 때 이 정자를 쓰는 겁니다. 머무르다. 아, 드디어 나오네요. 그치다 지자입니다. 금지할 때 지자입니다. 네, 그치다 지는 제부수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머무를 류자네요. 그래서 앞에 보이는 이 정자와 뒤에 나오는 이 류를 합쳐서 정류 이렇게 되겠습니다. 머무르다 류자입니다.
그 다음에 낫, 개. 한 개, 두 개, 세 개 할 때 이 개자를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한 개, 두 개, 세 개 할 때 이 개자를 쓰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고을군자입니다. 고을군. 대한민국 행정구역 중에 하나입니다. 군. 그쵸? 우리, 어, 경기도에서는 군이 몇 개 있나요? 아마 가평군하고 연천군 이 두 개가 있나요? 나머지는 거의 다 신, 시라고 알고 있거든요. 예, 고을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글자는 말두입니다. 여기서 말은 말은 사람이 하는 말도 아니고 타고 다니는 말도 아니고 한 말, 두 말, 저 말, 너 말 할 때 이 말자입니다. 뭐, 뭐예요? 부피의 단위가 되겠습니다. 말, 한 말, 두 말, 세 말 할 때 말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장, 장자입니다. 장, 장. 네. 장, 장자. 그 다음에 집호입니다. 집호. 집호. 이 집호는 가구수를 재는 단위입니다. 집의 단위. 집의 수를 재는 단위. 네, 집호입니다. 그 다음에 성품, 성자가 나오네요. 성품, 성격, 성향 할 때 성자입니다. 이 어, 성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마음심자를 부수라고 있네요. 성품, 성. 여기까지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새로 익힐 한자를 모두 다 보았습니다. 자, 생각 싹 틔우기 보실까요? 교과서 육십구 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싹 틔우기.
오늘부터 하루에 백 원씩 저금하려고 해.
모아서 뭐 하려고?
해외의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려고. 적은 돈이지만 모이면 큰 도움이 될 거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더니 나도 같이 하자. 문제. 위 대화 속 밑줄 친 문장의 의미를 생각해보자.
밑줄친 문장의 의미가 뭘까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천리를 가야 돼요. 그런데 한 걸음부터라는 얘기는 뭡니까? 차근차근 진행하자, 그런 얘기 되겠죠. 무슨 일이나 그 일의, 그 일의 시작이 중요하다는 말이고요. 모든 일은 차근차근 차례를 밟아야 한다는 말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속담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본문 풀이를 진행하고요. 네, 그 다음 시간은 어, 뭐예요? 어휘력 가꾸기하고 해결시야 터트리기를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